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얼마 전 유튜브 채널 수빙수와 본인의 라이브 방송에서 당근마켓을 폄하하여 논란을 일으켰던 승우아빠가 사과 영상을 올리며 방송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앞서 승우아빠는 수빙수 채널의 매장 오픈에 관해 조언을 해주는 역할로 출연했다가 매장 직원 구인 관련하여 당근마켓에 구인 공고를 냈다는 말을 듣고 당근에서 사람 구하면 중고들만 들어온다 라며 폄하하는 발언을 했는데요. 당근에 경력자가 많다는 말에는 미쳤나보다 라며 당근마켓과 당근마켓에서 구직활동을 하는 많은 이들을 동시에 폄하하는 놀라운 더블 플레이를 보여주었습니다. 더군다나 좋게 좋게 마무리하려던 당근마켓이 댓글을 달자 무료 광고하지 말라며 당근마켓은 양심이 없다, 댓글 삭제해버려야겠다 라며 또 한 번 화해 무드를 제발로 걷어차버리는 만행을 저지르기도 해 그것을 본 많은 이들에게 욕을 바가지로 퍼먹는 상황까지 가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 후 한 달여 만에 사과 영상을 올린 승우아빠인데요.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못 보신 분들을 위해 간단히 요약하자면 공격적인 언행을 사용해 당근마켓과 당근마켓 유저들에게 불쾌감과 실망감을 드렸다. 당근마켓에는 사과의 뜻을 전달했고 감사하게도 이해해주셨으나 당근마켓 당사보다는 당근마켓의 유저들이 더욱 많은 실망과 분노를 느끼셨을 테니 그들에겐 진솔하게 사과해달라는 당부를 전했다고 하며 본인의 지인들은 괜찮다고 걱정하지 말라는 좋은 얘기만 해주기 때문에 제삼자의 입장에서 날카로운 쓴소리를 해줄 수 있는 사람에게 상담을 많이 받았고 본인의 이런 공격적인 말투와 행동은 이십 년, 삼십 년 쌓인 본인의 인격이라 쉽게 바뀌진 않겠지만 노력할 것이며 자신의 매장 손님들 중 유튜브 영상에 대한 요청도 있으나 당분간은 유튜브 활동이나 방송 활동은 진행하기 어려울 것 같다라며 잠잠해지면 다시 돌아오겠다는 말을 빙 둘러 이야기했습니다. 이와는 별개로 당근마켓은 또 다른 이슈로 주목을 받았는데요. 사내 성추행이 터졌고 이를 솜방망이식 가벼운 징계로 마무리해 여론의 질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해부터 재택근무를 폐지한 당근마켓의 임직원이 참석한 송년 모임에서 성추행과 성희롱이 발생했고 관련자 세 명을 감봉 및 견책 처분하는 가벼운 징계에 그쳤다는 소식이 현직 당근마켓 근무자에 의해 블라인드 글로 뒤늦게 알려진 것인데요. 성추행과 성희롱을 한 걸 인정했지만 반성하고 개선 가능하다는 스타트업 정신, 피해자 보호가 아니라 가해자를 품어주려는 회사의 정신에 정이 떨어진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견책 처분이라는 게 그냥 그러지 마라 훈계하고 심할서 받는 정도로 끝나는 사내 성추행이라는 일로서는 말도 안 되게 가벼운 징계인데요. 글을 쓴 작성자가 회사의 정이 떨어진다는 게 한방에 이해되는 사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한 이를 접한 네티즌들은 승우아빠 의문의 일승이라며 양쪽을 모두 질타하기도 하고 우스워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정말 어질어질한 승우아빠와 당근마켓의 근황을 전해드리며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짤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